역사 좋아하시는 분들 주목! 역사상 가장 짧은 전쟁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자, 안전벨트 매시고 잔지바르 전쟁으로 시간여행 떠나봅시다. 1896년 동아프리카 해안의 작은 섬 잔지바르에서 역사상 가장 짧았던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시간은 단 38분, 김밥 천국에서 라면 먹는 시간보다 짧은 시간이죠. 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잔지바르의 술탄 하마드 빈 투와이니가 세상을 떠나자 그의 사촌 칼리드가 왕위를 잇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걸 영국이 가만히 보고 있을 리가 없죠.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대영제국은 어허, 우리 허락 없이는 안 돼 하면서 칼리드에게 왕위에서 물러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칼리드는 싫은데 하면서 버텼습니다. 완전 배짱이 두둑하죠. 이때 등장한 영국 해군. 1896년 8월 27일 오전 9시 2분 정각 술탄의 궁전을 향해 포격을 시작했습니다. 쾅, 쾅, 쾅. 그리고 오전 9시 40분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단 38분 만에 마치 컵라면처럼 순식간에 끝나버렸네요. 결국 궁전은 폐허가 되었고 칼리드는 줄행랑을 쳤습니다. 영국의 승리로 역사상 가장 짧은 전쟁은 눈 깜짝할 사이에 막을 내렸습니다. 정말 순삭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무엇일까요? 전쟁을 시작하려거든 영국 해군을 상대로 싸움을 걸지 말라는 겁니다. 괜히 힘 자랑하다가 큰 코 다치죠. 자, 오늘은 짧지만 강렬했던 잔지바르 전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더 재밌는 역사 이야기 기대해주세요.